맑은 하늘 아래 푹푹 찌는 더위가 연일 이어지고 있습니다. 토요일 기준 기상청에 따르면 전국 폭염특보가 내려져 있는 가운데 이 특보는 다음 주까지도 해제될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전국 대부분 지역이 낮 최고 기온 39도까지 오르는 말 그대로 가마솥더위가 계속되는 만큼 더위 대비 단단히 하셔서 건강 잃지 않도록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물때 정보입니다. 일요일은 음력 6월 24일로 소조기가 시작되는데요. 점차 조차가 작아지고 물살의 세기는 약해집니다. 다음은 고조 정보입니다. 평택은 09시 36분 757cm, 제주는 03시 49분 226cm로 가장 높은 고조를 보이겠습니다. 이어서 09시 기준 파고와 수온 정보입니다. 물결은 전해역이 0.8m 이내로 낮게 일겠고요. 수온은 전해역이 작년 이맘때 평균보다 최고 4도가량 높겠습니다. 일부 지역에는 고수온 주의보가 내려졌고요. 특히 서해상이 30도를 보이며 가장 높겠습니다. 이어서 조류 정보입니다. 석모수도는 21시 27분 2.1노트의 세기로 흐르겠는데요. 유향은 동북동입니다. 다음은 대산항의 항만 해양지수입니다. 전반적으로 관심 단계를 보이며 안정적이라 무리 없이 하역 가능하겠고요. 바깥바다로 갈수록 다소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전해드릴 소식은 우이도항 해도의 보정도가 간행되었습니다. 해당 항만의 입출항 선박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내일의 바다정보였습니다.